가독성 있게 움짤 만들어서 후기 잘 깔고 딴 데랑 대체 니네가 뭐가 달라를 정확하게 어필하고 마지막 남은 의심까지 가족을 위해서 만들고 우리 엄마가 먹던 건데 거기다 한 명을 더 높였어. 내가 먹으려고 만든 거야. 제목이 한 이십오 자 내외. 간소화하려면 키워드가 점점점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키워드를 어떻게 조합을 하냐.
네.
키워드들을 겹치게 하지 마시라는 거죠. 검색량 많은 걸 좀 맨 앞으로.
음.
오늘은 건강식품 이천 개 당첨되신 분 사무실 찾아왔는데요. 옆에서 가르쳐 드리고 노하우를 다 전수해서 성공하시게끔 최선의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어? 어? 오셨어요? <laughs> 이거 제가 편집하면 되니까 이거 바로 그냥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아, 예, 예. 아유.
네. 어, 비밀번호 나오면 안 되겠다.
아, 예, 예. 네.
사무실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래도 사람답게 꾸며놔야죠.
아, 그래요? 알아보시라고 했는데 그게 알아보기 쉽지 않죠.
예. 아무래도 좀 전문적인 부분도 필요하고 하는 성분이 이제 좀 알아봐야 되니까 그런 것들이 좀 쉽지는 않더라고요.
음, 음.
그 나름 조사를 좀 해보긴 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비만이든 다이어트든 한쪽을 정했다. 그럼 다이어트 쪽에서 제일 잘 팔리는 업체들 거 한 세네 개를 깔아놓는 거죠.
네네네네네.
잘 팔리지만 여기에 조금 아쉬운 부분, 그거를 조금 보완해서 재구매가 일어나게끔 하실 거냐.
네네네네. 네.
입소문이 나서 재구매가 일어나게끔 하는 컨셉.
네네.
아예 두 번째 컨셉은 정말 마케팅에 자신이 있으면 그냥 원료 단가 이런 거를 그냥 키포인트만, 그냥 키워드만 잡을 수 있게 완전 함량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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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렇게 해서 하는 업체가 사실 대박난 업체도 사실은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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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가지 컨셉이긴 한데 제가 봐서는 대표님은 전자 쪽을 생각하시지 않을까.
네네네.
예.
그렇죠. 왜냐하면 인력도 필요할 것 같고, 두 번째 걸 쓰려고 하면 뭐 외주를 맡기더라도 비용 같은 경우도 또 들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두 번째는 제가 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하면 될 것 같고, 일 번이 저는 그게 맞을 것 같거든요.
음. 제가 대표님이 생각한 거에서 한번 컨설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상상바이오 가서 거기에 이제 부사장님하고 완전 디테일하게 또 함량 이런 거 다 하면서 어느 정도 윤곽을 확실히 잡고 그 다음에 제가 또 한번 상상바이오 영상에 나온 대표님한테 대표님만 좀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좀 특효 추출물 이런 걸 넣으려고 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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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그냥 뭐 영상에 나온다고 뭐 괜히 뭐 잘해준 척 이게 아니라 제가 대표님을 성공을 시켜야 저도 좋고 대표님도 좋고 상상바이오도 좋은 거거든요.
네네네. 네. 네, 다, 그, 그러니까 상상바이오에서 하는 의도가 그것이잖아요.
맞아요.
예, 제가 커서 재발주를 해서 지속적으로 계속 할 수 있는 파트너십을 만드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쵸. 알아보신 카테고리가 어떻게 되나요?
일단은 컨셉은, 어, 여러분들 찾아봤지만은, 그 일단 질유산균을 하나를 찾아봤어요.
네. 음. 그러면 일단 질 유산균에 대해서 검색량을 보셨어요?
예. 예, 예.
한 달 검색량?
한 달 한 십만 건 정도 되고, 여기 있는 성분들 제가 조금 조사를 해놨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그 성분 대비해서 또 이 위, 삼 위들을 제가 몇 군데를 좀 뽑아놨어요. 이름이, 네.
근데 이제 외국에 잘 팔리는 거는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그 성분을 못 쓰게 되고 이런 게 있어요.
네. 그렇더라고요.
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거랑 비슷하게 만드는 게 이제 국내 업체예요, 얘네들은. 근데 희한하게 이게 입소문이 되게, 그러니까 좋다라는 이 리뷰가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음.
어, 예. 그래서 어, 이상하다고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그 뭐,
음. 제가 여기서 사실 솔직하게 이제 듣고선 딱 속에서 유산균은 사실은 좀 비추하는 품목이긴 해요.
네. 예, 저도.
제가 봤을 땐 대표님은 건강 기능식품을 생각하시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예.
처음에.
그전에는 건강기능식품을 만드는 게 낫다. 왜냐면 이게 장벽이 조금 더 높으니까 다른 사람들도 유입이 어렵겠구나 싶었는데,
음. 음. 그, 지금 말하면서도 저는 건강식품을 권하거든요.
네,
요건 일단 제가 일단 좀 후보로만 놓고 혹시 다른 거 보신 거, 대표님이 지금 현재 세 가지 정도 보신 거네요, 그죠?
네, 네, 네,
오디엠의 전문가인 상상바이오한테 가면 아마 이건 제가 비추할 것 같긴 해요.
네.
예.
음, 네네네.
근데 뭐 대표님 꼭 하겠다 그러면 어떻게든 하겠지만, 이거 하여튼 모든 컨셉은 대표님이 원하시는 대로 해주는 건 맞아요.
네, 네네.
예, 맞는데 대표님 고집 피우다가 안 팔리면 좀 저희도 안 좋고 대표님도 다 안 좋으니까.
전 굉장히 유연합니다.
예, 그죠. 예.
<laughs>
나머지는 사실 마케팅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마케팅은 사실 제가 제 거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정답이란 게 없고 버거워요.
음,
대부분 소비자들도 그 검색을 해서 들어오는 사람이 구십 퍼센트가 이상이기 때문에 인지를 하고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먼저 잘 파는 사람들과 어떤 차이점이 있냐, 이게 제일 중요해요.
예, 예, 예,
그래, 나 검색 너한테 걸려서 여기 니네 상세 페이지에 왔어.
네,
나 너네 거 말고 다른 잘 팔리는 업체 것도 한두 개 봤거든? 이 소비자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네, 네네.
걔네랑 너네랑 뭐가 달라?
음,
딱 한마디 소구점을 확실하게 어필이 돼야 돼요.
음,
후기는 기본적으로 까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게 기본이더라고요.
그럼 사람들이 신뢰가 조금은 생겼죠.
네,
하지만 잘 파는 업체보다 신생 브랜드잖아요.
네네네네.
그랬을 때 마지막은 의심을 없애야 되는 거예요.
아,
정제가 만약에 육백 밀리리터가 아니고 칠백 밀리리터, 팔백 밀리리터, 천 밀리리터 이렇게 있잖아요.
네.
다 좋은데 여기는 천 밀리리터라서 조금 목 넘김이 힘들었어.
아, 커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는 육백 밀리리터로 했네.
네, 네.
좋아. 맨 마지막은 의심이 들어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사도 될까? 그러면 사도 될 수 있는 확실한 또 소구점을 상세 페이지에 녹여줘야 돼요. 그거는 내 가족을 먹이기 위해서 내가 만들었는데 제조사 마인드로 만든 게 아니라 오래된 약사랑 한의사가 만들었기 때문에 믿고 사도 스토리텔링 잘하는 사람이 결국은 구매까지 일어나게 한다는 거예요.
아, 네, 네, 네. 음, 음,
소비자의 마음을 잘 읽는 사람이 돈 버는 거고요.
음.
솔직히 그렇게 잘 읽혔을 때는요, 오천 원에 만들어서 다른 사람은 삼만 원 팔아요.
네네네.
근데 이거를 가독성 있게 움짤 만들어서 후기 잘 깔고 딴 데랑 대체 니네가 뭐가 달라를 정확하게 어필하고 마지막 남은 의심까지 가족을 위해서 만들고 우리 엄마가 먹던 건데 거기다 한 명을 더 높였어. 이거 내가 먹으려고 만든 거야.
네.
이거 나 믿고 사는 게 아니라 우리 약사 이십 년, 삼십 년 된 한의사님이 진짜 같이 개발한 거야. 이거를 넣었을 때는요, 가격을 더 받을 수도 있어요.
신뢰감이 곧 돈이다.
그럼요.
거네요. 네.
그리고 사실은 사업은 누가 마진을 잘 남기냐 저는 그런 싸움이라고 생각하는데, 다들 다른 잘 팔리는 뭐 질 유산균 그 업체 거 이렇게 해서 요거랑 좀 비슷하게 만들어주세요.
네. 예, 대부분 근데 카피 하시더라고요.
아, 다 카피인데 시작부터 좀 대표님이 진짜 내가 먹겠다 이런 생각으로 만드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네네네네.
예.
저는 그럴 생각이에요.
예, 예. 이게 어떻게 보면 키포인트예요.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일단 제품.
예.
이게 확실해야 되고, 그게 확실해야지 마케팅을 했을 때 내가 욕을 안 먹을 수 있거든요.
예. 이 상세 페이지 할 때도 좀 대표님이 컨셉을 잡아서 요렇게 찍어달라 저렇게 찍어달라 컨셉에 맞게 사진을 다 찍고 그 몇백 장 찍은 사진을 외주를 맡길 때 요러 요렇게 해서 컨셉을 해달라.
네. 네.
예, 상세 페이지 만들 때도 아무리 잘하는 업체라고 해도 너무 신뢰하지 말고 대표님이 확실하게 중간중간에 아 이거는 이렇게 이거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아, 네. 음, 음, 지속적으로 개입을 해라.
예, 예.
네.
네이버에다가 뭐 세팅을 할 때 글자 수가 옛날에 오십 미만인데 점점 간소화돼서 지금은 삼십 자 미만이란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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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일 등이 후기가 이만 개예요. 이 등은 오천 개고 삼 등은 삼만 개야.
네.
그러면 그 이 등이 적잖아요, 후기가. 근데 어떻게 이 등이 올라왔을까?
네, 그렇죠.
그걸 잘 보시면 제목이 한 이십오 자 내외예요. 더 간소화해요. 이게 무슨 말인지 당연히 이해하셨겠지만 간소화하려면 키워드가 점점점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그 키워드를 어떻게 조합을 하냐?
네.
그럼 당연히 유튜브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잘 파는 업체 거를 보시란 얘기예요.
네. 네.
대표님 어떤 카테고리가 생겼으면 그 잘 파는 업체 거의 제목을 일, 이, 삼 위 거를 펼쳐놓고 거기에 이제 공통으로 들어가는 키워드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그 키워드들을 겹치게 하지 마시라는 거죠. 소화 촉진제, 소화 보호제, 그 다음에 위 보호제, 위 촉진제 이렇게 있잖아요.
어, 좋아. 네. 네. 네.
교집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소화 촉진제, 위 촉진제 쓰면 안 되죠.
네. 그냥 위만 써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촉진제가 겹치니까.
네.
그러다 보면 글자만 길어지고 하니까 바로 그 원리예요.
그렇죠.
근데 그거에서도 소화의 검색량이 많은, 위에 검색량이 많은 거에 따라서 검색량 많은 걸 좀 맨 앞으로.
네. 음, 앞으로.
그게 더 상위 노출에 예, 중요합니다.
네.
이 전제는 나보다 잘하는 사람 거랑 경쟁했을 때 함량, 소구점 이런 게 좀 확실히 된 상태에서 경쟁력 있게 만든 상태에서 후기 세팅 다 되고 가독성 있게 상세 페이지 만들고 사람들의 의심까지 다 벌어질 만큼의 키포인트를 다 넣고 제목에서 단소화시켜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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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일 번가 지마켓 뭐 옥션 이런 데는 후기를 뭐 한 다섯 개, 열 개 정도만 깔아도 충분하다고 봐요, 저는.
예, 예, 예. 음,
거기는 이제 뭐 리스팅 광고, 뭐 포커스, 예, 그러면 그냥 상위에만 올려놓는 거 그냥 한 달에 몇만 원만 써도 어느 정도의 노출은 되니까 거기는 사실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없고, 저는 그냥 메이저, 스마트스토어, 쿠팡, 그 다음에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 뭐 카카오까지.
네. 상위에 올리는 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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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롯데온도 있을 거고요.
어, 롯데요. 그렇죠. 대기업은 괜찮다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네네네. 네.
자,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다음 주에 상상바이오 어, 수요일날 맞죠?
네. 수요일이죠. 네.
네, 수요일날 대표님 시간 해서 저한테 톡 주시고, 저희 상상바이오 부사장님하고 대표님하고 저랑 해서 완전하게 방향 잡고 완전 설정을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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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고기를 파면 되겠죠.
예, 파면 되시고, 대표님하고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얘기를 했는데 앞으로 이제 더 만나서 얘기를 하고 제가 또 도움을 드릴 거니까.
네. 네. 아, 네네네.
진짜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셨는데 그래도 뽑히신 분이잖아요.
아, 아, 예.
한 시간 좀 넘게 통화를 하고 또 오늘도 와서 얘기를 하고 또 앞으로 또 만나서 진짜 여러 번 컨설팅을 하고 아마 제품이 나올 때까지는 세 달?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그래도 어, 시청자분들한테
네. 이런 기회가 저한테 이제 온 거에 대해서 되게 굉장히 감사를 드리고요. 당연히 천행님한테 감사를 드리는 거고요. 너무 초반부터 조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하면 천행님도 힘드시겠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저도 이제 글을 쓸 때 좀 그런 것들 유념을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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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천행님이 나쁘신 분은 절대 아니신 것 같아요. 제가 통화도 해보고 이제 만나뵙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그 소구점을 찾기가 힘, 쉬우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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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천행님의 소구점을 좀 찾아보시고 그러면 또 이기 하실 때 좋은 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온라인 사업을 한 사 년 하셨나요?
사업을 했다기보다는 조금 맴돌았죠.
음, 아,
예, 맴돌면서 이제 진행을 해보려고 하면서도 여러 가지 광고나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좀 집행을 뭐 오만 원, 십만 원씩 넣어가면서 어떻게 하는지 방식이나 이런 것들, 키워드를 어떻게 찾아내는구나 이런 것들 이제 계속 가릴 건 가리고 버릴 건 버리고 좀 잘못된 것들은 좀, 예, 수정을 하고 이렇게 하시면서 본인 걸로 좀 만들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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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정보들을.
음, 음, 해봐야 이게 딱 알게 되는 거예요.
예. 아, 예, 그렇죠, 그렇죠. 해봐야 돼요. 일단 해보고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건 본인이 기준을 딱 세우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오케이. 우리 이사님은 온라인 사업하면서 지금 한 달에 제일 많이 버셨을 때는 어느 정도고, 매출이 얼마나 났었는지, 아니면 위탁으로 하셨는지, 본인 제품으로 하셨는지, 간략하게라도.
네. 네네네. 아, 위탁을 진행을 하려고 많이 했었어요. 이제 식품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위탁은 수익도 안 되고 해서 방향을 잘못 잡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음, 음,
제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못하는지. 근데 진짜 이걸 검증을 받고 싶을 때가 있어요. 지금 제가 딱 그럴 때거든요.
음, 음, 음,
잘하고 있는지 제 앞에 있는 선지자 분이 누군가가 어, 넌 요 방법이 좋을 것 같아, 요 방향이 좋을 것 같아 라는 게 좀 필요한데 지금 잘 만난 것 같아요.
음, 음,
예, 진짜 필드에서 이렇게 총 하나 메고 막 이렇게 진행을 제대로 해볼 수도 없었고 그게 맞는지를 몰랐으니까.
음, 음, 음,
근데 이제는 이제 총을 주셨으니까 저한테 이천 개라는 총을 주셨으니까 잘 해볼 거고요.
음,
잘 될 거고요. 제 닉네임과 같이 그 정도의 자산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꼭 하겠습니다.
음. 네, 저희 카페에서 일조 원의 산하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굉장히 크게 잡으시고, 뭐 저랑 소통하면서 또 이런 뭐 통화하면서 이런 것들을 카페 글도 남겨주시고 하시니까 시청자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제가 그대로 컨설팅하는 걸 보여드리는 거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다음번에는 또 저희가 상상바이오 회의장에서 한번 만날 것 같아요.
네.
어, 그때 또 한번 뵙는 걸로 하고, 우리 일 호 선정되신 우리 이사님이신데, 이사님을 제가 꼭 좀 성공을 시켜서 이천 박스 빨리 팔고, 그 다음에 이제 알아서 자기가 돈 드리든 말든 뭐 대량으로 사게끔 해서 서로 좋은 어떤 유튜브판이 되도록 제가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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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많은 분들이 응원하실 거예요.
네. 아, 예. 네.
네, 그분들을 위해서 좀 열심히 같이 하시죠.
알겠습니다. 네. 앞으로 공지도, 아, 공지가 아니라 내용 공유도 같이 함께 하고요. 다들 어려운 시기에 화이팅 하시죠.
네, 하여튼 오늘 긴 영상 너무 감사하고요.
화이팅, 화이팅. 네.
다음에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